게임즈입니다. 저는 민준.
저는 유샤입니다. 저는 오늘 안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라이벌이 좀 안 하고 싶기 때문에 오빠 하는 거를 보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라이벌즈가 업데이트 됐어요.
근데 저는 보기로 했어요.
오늘 새로운 모드가 생겼죠. 바로 태그팀 3대4 5대5가 생겼습니다.
뭐? 이게 생겼다고요? 아니 오빠야, 오빠 있잖아, 이게 생겼다고?
다, 응, 어떤 거 하고 싶어? 5대5, 3대3?
3대3.
3대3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이제 나올 줄 저 생각도 못했어요. 와. 여러분, 그리고 저 디볼무지 다 얻었습니다. 다 얻은 민준이를, 네, 우왕하세요 해주세요. 우왕해주시면, 야, 구독!
안 해드릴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줄 거예요.
야, 이 새끼야.
그리고 너,
야, 이 녀석아, 1대1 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안 해.
다, 축하한다뇨. 구독과, 아,
안 좋아요, 네. 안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시면 저희가 정말 기뻐해요.
아, 무슨 헛소리야? 아니, 무슨 아레나야! 어? 바뀌었는데요? 아, 여기서 정할 수 있구나.
오빠도 하고 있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빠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거야지.
근데 보고 있는 거야?
아, 보고 있는 거야. 아, 잠시만.
죽었어, 오빠?
아니, 오빠 안 죽었어. 이거 차례대로 하나.
차례대로 하는 거야?
어, 오빠 지금, 오빠 2번이야. 어? 어, 그 다음에 오빠다.
그 다음에 오빠야?
오빠 그냥 어떤 걸로 갈래? RPG?
응.
그리고 리볼버?
응.
카타나?
응.
넷불?
응.
하엽정?
응.
제이. 이상 죽을 것 같은? 아니, 또 나야. 와, 애들 다 못하다 보니까 사람 할 수.
이제 오빠야?
야, 이 새끼야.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아니, 이게 현질러야! 현질러! 됐다. 터져 들어야겠다.
네, 오빠야. 저도 들지 마. 한 번만 봐줘.
아니, 이건 받을 수가 없어. 아! 아, 이름이 어떻게 DS25야! <laughs> 웃기네?
죽었어?
어. 죽었는데 이름이 어떻게 DS25예요, 여러분? 이해가 안 되지 않아요?
응. 응.
와, 무찌네. 아니, 또 이거 또 뭐야? 아니, 이놈의 광고 진짜. 아, 로블록스에 원래 광고 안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오빠 왜 광고가 나와?
몰라. 야빈무브를 지워야 하나? 지웠어요. 어, 한이 나갔는데?
뭐? 그럼 2대2야?
응. 오빠. 저 리볼버가 나간. 어. 야, 둘 다 나갔는데 어쩌라는 거야?
너 한 명 나갔다?
어, 아니, 씨. 돈 미친. 아니, 어딨어? 예? 아,
그냥 돌려줬는데?
그냥 이때 그냥 돌리겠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이때 한번 들어오시지. 진짜. 안 하는 주제.
아니, 오빠는 좀 세가지고 난 안 하는 거자.
여보, 이거 1대1 하고 나서, 이제 이거 다 끝나면 이제, 뭐하지? <laughs> 레벨 8이다. 애들, 여러분, 라이벌 1탄 맞죠? 1탄에, 네, 레벨 9 나왔잖아요.
맞아요.
<laughs> 저희 돈 생각하지 마는데, <laughs> 너무 웃기다고 막 했어요. 아, 저도, 아, 얘 드리면 안 되는데. 끝? 끝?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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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이다. 너무 셌나?